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이창선입니다. 자, 5월 16일부로 새롭게 시행되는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정 이유와 그리고 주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관계인이 설치 운영하는 자체 소방대의 역량 향상을 위하여 필요한 교육훈련 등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내용으로 소방기본법이 개정됨에 따라 교육훈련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법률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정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개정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상세 내용을 보시면 신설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제11조 자체 소방대의 교육, 훈련 등의 지원에 대한 내용으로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자체 소방대의 역량 향상을 위하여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교육, 훈련 등을 지원할 수 있다. 자, 5가지 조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소방공무원 교육훈련 규정 제2조에 따른 교육훈련기관에서의 자체 소방대 교육훈련 과정. 두 번째, 자체 소방대에서 수립하는 교육, 훈련 계획의 지도, 자문. 세 번째, 소방공무원 임용령 제2조 제3호에 따른 소방기관과 자체 소방대와의 합동 소방훈련. 네 번째, 소방기관에서 실시하는 자체 소방대의 현장 실습. 다섯 번째, 그 밖에 소방청장이 자체 소방대의 역량 향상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교육훈련. 이렇게 해서 제11조에 대한 내용이 새롭게 신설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에 대한 개정사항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